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를 하다가 생각이 났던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과 수석도 아니고요. 캠퍼스 전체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했고요. 총 대학생활을 7학기를 했는데 제 평점은 4.5 만점에 4.46입니다. 원래 공부를 잘했던 학생이라면은 늦은 나이에 대학을 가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공부를 원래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대학에 가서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었는지 한 가지 바뀐 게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 고등학교를 자사고를 나왔는데요. 나름 공부를 중학교 때 좀 했으니까 자사고로 갔겠죠. 근데 고등학교 때 완전 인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좌절감과 패배감을 제대로 정통으로 맞은 다음에 정신을 못 차리고 방황을 좀 했어요. 그 당시에 제가 항상 선생님들한테 물어봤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항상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대답은 항상 열심히 해라, 노력하면 된다, 내 수업을 잘 따라오면 된다, 이 책 풀면 된다, 이 책으로 한번 공부를 해봐 라는 이런 식의 대답만 들었던 것 같아요. 명쾌하지가 않죠. 그 당시에 공부를 나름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제대로 안 나왔고 계속 대입에 대해서는 항상 낙담을 하고 나 대학 못 갈 것 같은 생각만 하고 스스로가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험생활이 되게 힘들었고 되게 하기 싫었고 되게 우울한 나날의 연속이었는데, 제가 그래서 하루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봤었어요. 어떻게 하면은 공부를 잘할 수 있냐 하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매일매일 좀 나아져라. 네가 오늘보다 내일 나아지면은 된다 라는 식의 말을 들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그것을 대학교 때 저는 깨달았던 것 같아요. 대학교를 늦게 갔는데 추가 합격으로 입학을 하는 바람에 OT도 못 가서 늦은 나이에 신입생이 제대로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부모님도 되게 많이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맙게 제 동기들이 저를 너무 잘 챙겨줘서 학교 생활을 어렵지 않게 했고요. 근데 문제가 공부를 따라가는 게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1학년 때에는 항상 학교가 끝나면은 자취방에 와서 수능 강의를 들었어요. 사실 수능을 치는 게 아니라 일반화학, 일반생물, 그리고 수학에 대해서 정말 부족했던 게 많기 때문에 수능 강의를 들으면서 기초 개념을 다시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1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면서 기초 강의, 기초 개념을 많이 공부를 했어요. 1학년 1학기 때 보통 많이 놀잖아요. 그거에 약간 힘을 받아서 성적을 나름 잘 받았어요. 하지만 그때는 4.5라는 평점을 받지 못했고요. 어쨌든 상위권의 성적을 받고 나름 학과 내에서도 나이 많은 사람이 와서 그래도 공부를 하려고 하구나라는 인식을 좀 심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에는 수능, 수학, 화학, 생물을 그해 1년 동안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2학년 또 올라갔을 때 조금 따라가는데 힘이 덜 들었어요. 보통 전공에 대한 난이도가 2학년 때 확실히 올라가잖아요. 그때 당시에 수업을 들었을 때에는 그래도 나름 조금 이해가 갔던 것 같아요. 하지만 공부에 대한 확신은 아직 계속 미지수였는데 대학교 2학년에 가서 제가 처음으로 구매한 전자기기가 갤럭시 탭인데 그 당시에 아이폰 6S를 써가지고 녹음을 하려고 하면은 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갤럭시 탭을 사서 녹음을 하면서 그날 공부했던 내용은 그날 바로 필기를 하면서 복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공부를 매일매일 교수님이 말씀하신 걸 적으면서 필기를 채워나가다 보니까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이 겹치는 게 느껴졌고 이게 수업 시간마다 교수님이 찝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왠지 시험에 나오겠다라는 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너무 당연하겠지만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게 시험 문제에 나왔어요. 그때 처음으로 아, 교수님이 말하는 것만 잘 적으면은 시험 잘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2학년 1학기를 보내니까 성적이 4.5가 나온 거예요. 처음으로 느꼈어요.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공부머리가 있구나 라는 걸 처음으로 제대로 느꼈는데, 그 이후부터 2학년 2학기, 3학년 1, 2학기, 4학년 1학기 동안 제가 총 7학기를 대학 생활을 했는데 한 번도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들었던 적이 없었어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많이 하려고 했고, 제가 암기를 할 때 적으면서 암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학교 다녔던 애들은 다 알 건데 손목이 아파서 파스를 붙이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날 배웠던 걸 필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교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되새기고, 시험 기간에는 필기한 내용만 가지고 중요한 것만 복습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시험 기간이 힘들지 않았고, 물론 잠은 좀 덜 잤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입시를 할 때처럼 뭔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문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한 후배가 저에게 찾아왔어요. 자기 공부를 너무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후배가 찾아왔을 때 제 친구가 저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네가 모르는 걸 채워나가고 네가 스스로 발전하는 걸 보면 된다. 이 한마디를 했는데 그 말을 하면서 제가 예전에 제가 공부를 못했던 당시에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났던 거죠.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는 스스로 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두려움이란 영어 단어 아시나요? 그 fear라는 단어가 FEAR이잖아요. 그 영어 단어를 영어 사전으로 검색을 해보면은 현실로 나타나는 거짓 감정이라고 저는 봤었는데, 두려움은 내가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고등학교 때 저는 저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맨날 공부를 하지만 공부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르는 거예요. 하지만 대학교 때 저는 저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요. 교수님이 말하는 것만 잘 적고 공부를 하면 된다, 이런 믿음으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하는 게 힘들지 않았고 매일매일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항상 주변에서 하는 말이 아, 쟤 진짜 공부 독종으로 한다라는 말 좀 많이 들었는데, 힘들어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스스로 알아가는 즐거움이 생겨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방금 제가 즐거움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공부가 재밌어서 공부하는 게 즐거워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루하루 발전하는 내 모습을 보는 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말했던 걸 스스로 말을 할 수 있는 걸 보고 교수님 수업 내용을 따라가면서 어떤 내용인지 알게 되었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토익을 할 때도 그랬고요. 자격증을 딸 때도 그랬고 오픽을 할 때도 그랬어요. 어떠한 학문을 할 때 그 학문에 대한 즐거움보다는 내가 어제보다 오늘도 발전하고 내일도 발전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러한 공부가 진짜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공부하는 과정이 힘들고 지치고 하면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공부를 왜 해야 되고, 그리고 공부를 하실 때 이 문제가 왜 나왔고 뭘 물어보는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이 필요한지, 문제를 풀 때 문제에 대한 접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왜 점수를 따야 되고 왜 목표가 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성적을 잘 받고 싶었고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만 잘 공부를 하면은 시험을 잘 볼 수 있다는 걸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살아왔는데, 결과가 너무 신기하게도 수석 장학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졸업했어요. 그것도 전체 캠퍼스 내에서 말이죠. 공부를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냐? 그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에 대한 믿음과 그걸 바탕으로 한 노력. 그래서 제가 바뀐 게 뭐냐면, 고등학교 때는 그냥 항상 수업 시간 뒷자리에 앉거나 자거나 그냥 하루하루를 무료하게 보냈다면은, 대학 다닐 때에는 항상 앞자리에 앉았고 교수님의 눈을 마주치려고 자세를 바르게 앉아서 수업을 들었어요. 수업을 들었던 교수님들은 지금도 그 이야기를 하신대요. 후배들한테 들었을 때 좀 약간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 때에는 진짜 하루하루 내가 몰랐던 개념, 수업 시간에 배웠던 개념을 알아가는 그 즐거움, 그거 하나에 정말 많은 가치를 두고 공부를 한 결과 진짜 생각지도 못한 큰 기쁨이 저에게 왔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공부를 하시든 그 어떠한 과정에 있든 오늘보다는 내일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틀렸던 문제가 있으면은 내일 맞으면 되는 거고, 오늘 공부한 내용이 시험에 나왔을 때 맞을 수 있다는 나에 대한 확신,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되게 좋아요. 기사 시험을 볼 때에도 정말 양이 많잖아요. 시험 치기 전에 붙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고, 실제 시험에서도 버릴 거 버리더라도 시험을 커트라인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에 대한 믿음을 확신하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자면, 저는 처음에 이 책을 풀 때 5일이 걸렸거든요. 지금은 하루 이틀이면은 다 볼 수 있어요. 반복을 해서 그런 건데, 반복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다루기 때문에 반복이 중요하다는 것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오늘은 노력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니까 제가 했던 노력, 그리고 제가 했던 노력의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목표를 세웠고요. 그 목표를 하나씩 이루면서 제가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목표라고 하는 거는 간단해요. 이 책을 다 보기, 또는 내가 일정 분량의 문제를 풀기, 또는 내가 일정 시간에 공부를 하기. 그러한 스스로에 대한 목표를 이루었을 때 나는 성취를 한 사람이고, 내가 틀린 문제를 풀면서 나는 오늘보다 나아졌다라는 것을 스스로 각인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런 하루를 보내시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대학 시절 때 화학 평형에 대해서 몰랐다면 따로 인강을 듣고 화학 평형에 대한 문제를 맞을 수 있다면 저는 어제보다 오늘 발전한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내가 부족한 것을 채워나갔고, 모르는 게 채워지다 보니까 결국 모르는 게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물론 새롭게 또 배우면 모르는 게 생기겠죠. 하지만 적어도 어제의 나보다는 오늘의 내가 더 나아지는 그런 경험을 했고, 그런 하루를 매일매일 살다 보니까 성적으로 보상을 받았어요.
처음으로 부모님에게 인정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님이 처음으로 저를 인정해 주신 게 제가 대학교 졸업을 하고 상장을 받고 트로피를 받았을 때 처음으로 저를 인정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해 드렸던 피어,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어차피 두려움은 내가 만드는 거고 나 스스로 내가 불안한 거지 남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선생님이든 다른 여타의 플랫폼이든 그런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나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나에 대한 확신이 있고 노력이 바탕이 되었을 때 그 두려움은 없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아마 잘 보내셨겠지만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어제보다 내가 어떤 게 나아졌는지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얼마나 더 발전을 할지는 미지수지만 앞으로도 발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공부를 못했었던 제가, 공부에 대해서 정말 머리가 없다고 생각했던 제가 어떻게 대학교 전체 수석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한 보상이었든 간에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자, 어떠한 일을 하든 간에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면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 힘들고 좀 지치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하루하루 조금만 성장을 하신다 하시면은 그걸로 성공한 하루를 보내신 거니까 아마 여러분의 미래는 훨씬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포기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발전해 나가시고 여러분이 이루려고 하셨던 거 이루시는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를 하다가 진짜 이걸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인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공부를 하는데 두려움이 있으셨거나 스스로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셨던 분이 계셨다면 조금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공감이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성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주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